내 이름은 비콘. 내 이름은 비콘.
어, 어딨냐?
내 이름은 비콘. 여기 있잖아, 엔단 누나. 뭐해 지금? 막 안 보이는 척 하지 마라. 야, 안 보이는 척 하지 말라고.
아, 여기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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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뭐야, NPC인 줄 알았는데.
내 이름은 뽀아.
내 이름은 엔다.
<laughs> 난리야, 난리야.
내 이름은 빅민.
뭐야, 빅민형 hi? 빅민형 hi?
Hi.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약간 BN 태프, BN 태프 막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오늘은 비콘이 이사 겸 한번 murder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 그냥 클래식 한판 해보다가 우리끼리는 좀 수가 적으니까 한번 클래식 한번 해보자.
응.
근데
오케이.
그래.
murder가 4명이라 퍼센트 나눠가질 텐데. 나 저번에
잘 안 걸릴 거야, 아마.
나 마지막인가? murder 해가지고 퍼센트가 낮다.
응. 나는 오파다.
나 3퍼다.
어?
난
어딜?
어?
1퍼다.
1퍼?
어, 지금 약간 거짓말 치는 것 같은데?
응?
난 시민이다.
나 11%였는데 안 걸렸어.
나 진짜 시민이다.
시민이야.
날 믿어라.
난
난 시민이
나도 시민이야.
시민이야.
아니다.
네?
<gasps> 형,
탐정이야?
오,
제가 형 시민 아니라고?
뭐야?
난 시민이 아니다.
머더다. 머더다.
누나 뭐더라고?
난 감정이다.
아, 탐정이지?
함정?
아니야, 태경이.
함정?
나 봤어. 내가 murder 봤어, murder 봤어.
아, 뭐야? 파일인가? 파일이야?
누군데?
murder 저, 하얀, 뭐, 긴 머리, 하얀 긴 머리. PS, 사이코패스, 사이코패스. <laughs>
오, 됐다, 됐다.
사이코패스?
사이코패스가 murder다.
그래?
어?
저 긴 머리, 하얀 긴 머리. 안녕, 누나.
하얀 긴 머리?
하얀 머리 여기 없어.
어허.
2층에 있어, 2층에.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사이코패스 위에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조심해, 사이코패스야.
검주, 검주.
야, 아이디도 사이코패스야.
검정, 검정.
오케이!
누구야?
뭐야, 진짜 탐정이었네?
이겼다! 태경이가 잡았다!
아니야, 잡았잖아.
뭐야?
그냥 탐정이라 잡아버렸다.
예, 예!
역시 고수군.
잘했다!
자,
<laughs>
뭐야, 이거. 우리가 murder 안 하면 게임이 진행이 안 되네.
완전 싱겁게 끝났네.
맞아.
100% 우리 중에 murder 걸립니다. 이번에 장담합니다.
에?
아니야, 근데 은근
근데 몰라.
아니야.
안 걸려.
은근 안 걸리나?
4명이서 걸리는 거라서 잘 몰라.
그런가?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요.
4명이니까 오히려 안 걸려.
맞아. 오히려 더 안 걸려.
난 시민이다.
나 또 시민이야.
나도 시민이야.
아, 시민이야. 다 봐봐, 다 시민이야.
이거 지도 받쳐, 지도 받쳐.
이거 저번에 태경이 형이 하는 거 보고 알아냈다.
땡겨, 땡겨, 땅. 아싸, 녹색불.
지도?
아싸, 활.
오케이, 금 하나당 3개.
아싸, 활 얻었다.
아!
어?
어, 죽었다.
누나의 말이 이상한데?
누가 죽었다.
죽었다 이상한데? <laughs>
태경이 죽었어.
어?
내
엔단 누나가 죽인 거 아니야?
밑에 있나봐.
옆에 뿌띠어브가 있었다.
어?
아니야, 나 안 죽었어.
어,
뭐 누나?
뛰어보.
어?
아싸, 죽었다!
뭐야, 저기요.
<laughs>
옆에 뿌띠어브가 있었다면서 뭐죠, 이건?
<laughs>
막, 감사?
잡았다!
잡았어.
잡았다!
머더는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복수를 성공한
아,
아, 뭐야? 왜 이렇게 싱거워?
쁘띠허브였습니다.
왜 이렇게 싱거워?
아, 그니까 murder 뭐
아니,
그니까, 왜 이렇게 싱거워?
아니 우리가 murder 걸려야 돼 이거.
아유,
그래야 안 싱거워질 수 있어.
너무들 못하네. 아, 너무 쉽네.
야, 왜 다 우리 탐정만 걸리냐? 이번에
아, 나 탐정 아니었어. 아, 또
오케이, 나
아,
시민이야.
시민.
스민이야.
난 시민이 아니다.
뭐야,
내 또 시민이야.
머더다.
또 murder야?
뭐더냐?
뭐던가.
난 시민이 아니다.
응. 아, 뭐더군. 알겠다.
난 도박을 하러 간다.
난 탐정이다.
역시 도박이지, 여기는.
멍치지 마, 누나. 여기는 화살을 얻기 위해 도박을 해야 합니다. 이
나한테 오기만 하면 다 죽인다.
제스처 버그는 다 막혔기 때문에.
뭐야?
뭐야, <laughs> 뭐던데요?
떨어지지 말아라, 떨어지지 말아라, 떨어지지 말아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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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첨, 제발 당첨.
오면 다 죽인다.
어, 뭐야?
왜?
어?
살인자 비콘 도박하다가 사망.
아하하하.
아, 뭐야?
뭐야?
와, 허무판이야, 허무판.
왜? 살인자가 왜 들어가?
아니, 한 번 살 줄 알고 연기한 건데.
뭐야?
한 번 살 줄 알았지.
뭐야?
어? 야, 우리 여기 거기 가자, 거기 가자.
뭐야?
거기 숨어 있자.
어? 거기 어디야?
사기 자리?
그래.
어, 사기 자리, 사기 자리.
뭐야? 따라가야겠군.
그래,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나 지금 murder 진짜 2% 됐어. 아까 30%였는데 지금 2% 됐어. <laughs>
2층으로 모이세요, 2층.
난 시민이니까.
2층이요?
2층이 어디야?
스민이야.
근데 우리 중에 murder 있으면 어떡해요?
2층, 2층으로 모이세요.
그럼 다 죽는 거예요.
오케이,
아, 예.
다 죽는
뭐야, 이 오리.
따라가야지.
거예요.
이
일로 일로 비콘아.
어디에요?
오리 스킨 봐, 졸기다.
우리?
응, 완전 졸기.
걔가 범인일 수도 있어.
가자.
오리가 고개 끄덕끄덕거리면서 나 쫓아왔어.
일단 이 누나 범인 아닌가 보네? 뭐야, 오늘.
아, 뭐야?
어, 뭐야? 뭐야?
야, 오늘 왜 그래? 오늘 진짜 이상해.
<laughs> 어, 진짜 이상해.
아니, 오늘. 여러분들 오늘 게임이 뭐 지속이 안 돼.
야, 그니까.
<laughs> 야, 벌써 4판 했어. 벌써 4판.
거의 한 1분 안에 끝나는 것 같은데?
아, murder가 트롤이네.
막 그냥 끝나버리네.
murder들이 왜 이렇게 못해?
그냥 끝나버리네.
스겐판이네.
응.
아, 나도 못했구나.
스겜판, 응.
그래.
아,
근데 쓰겐판이 있을 수도 있어. 가끔은
아, 여기도 거기 사기 있는데?
아니, 계속 스겜판인데?
여기도 사기 자리 있다.
아우, 스민이야.
여기? 여기도 사기자리 있어?
수문이야.
어, 여기 사기 자리 있어.
어디, 어디?
여기는 많어.
그 지도상에 왼쪽 아래쪽 있잖아.
응, 응, 응,
완전 받쳐져 있는데 거기 글로 가면 돼.
응.
그래.
오케이.
뭐야, 누구 죽었나봐.
그래.
탐정 죽었는데, 탐정?
글로 가면 숨을 수 있어. 숨을 수 있어. 완전
오케이, 오케이.
나 저승길로 갔어.
꿀자리, 완전 꿀. <laughs>
벌써 죽었나봐.
어, 여기 숨는 데 있네, 여기.
언제 갔어?
이야기하면서 걷다가 죽었어.
아, 그래.
오.
사기 자리 많아, 여기는.
여기구만.
오, 뭐야, 누가 칼을 내렸다. 머더가.
뭐야, 이 형 어디서 감시하고 있다.
쁘허 머더다! 쁘허 머더다!
<laughs>
아이, 걸렸네.
그거 뭐더라?
쁘머더 들켰다, 나.
어쩐지 조용하더라.
아!
뭐야, 이 형 여기 숨어있었네. 아, 여기 숨어있었구나.
어떻게 알았냐.
아, 여기는 너무 쉬워. 진짜 사기 자리가 있단 말이야.
보색을 노렸나.
좀 쁘허 머더.
뭐라고?
일단,
정말 사기 자리가 있단 말이야. 엔단아.
뿌띠 뿌뿌 살려줘.
아, 저기요. 저 들어가지도 못해. <laughs> 점프도 못해서.
나 왜 이래? 나 멍.
아이고, 죽었네.
간다. 죽겠다.
안 돼.
안
엔단아.
아.
돼. 아, 뭐 하는 거야, 누나.
익사 있어.
아, 못 찾겠다. 못 찾겠다. 아이, 못 찾겠다.
자, 점프해서 가면 되잖아, 누나. 활도 없는데.
어, 럴스가.
뭐야, 이 사람이 탐정거 활 주웠었네?
어이, 아이, 아, 제 잡으러 가야지.
응, 응, 죽었어.
드디어 게임이 지속되고 있다.
왔다.
어.
쁘머더가 되고 나서 게임이 지속되고 있다.
오케이, 잡고요.
됐다.
헐.
이 누나 진짜, 진짜
아, 까비요.
조심해, 조심해.
소름 돋았던 게 막 알려주는 척 하면서 나 죽였어.
<laughs> 그리고 자연스럽게 말을 이어갔다.
뒤에 따라가고 있는데 알려주는 척 하면서 죽였어, 갑자기.
어.
나 지도 보라 하길래 지도 보고 있었는데 죽어버렸어.
정말 잔인하고. 죽여! 야, 죽이라고! 지금이야! 뭐 하는 거야, 바보야!
왜 도망가!
왜 도망가? 잡아!
아,
아!
아,
무빙 봐.
무빙 봐, 무빙 봐.
실패했습니다. 쁘머더 지금 완전 고수야. <laughs> 뭐야, 이건. 활을 쏟아
야,
또,
말았고요.
거기서!
갑니다.
거기서! 야, 거기서!
<laughs>
거기서! 나랑 같이 놀자!
아, 일자, 아, 6kill.
와, 유킬, 유킬.
야, 쁘머더가 제일 잘했다, 현재.
뭐야?
그니까, 제일 잘했어.
아, 맞아. 이기고 싶었는데.
아니, 난 왜 자꾸 게임을 짧게 하지? murder를 해도, 뭘 해도 그냥 짧게 하네, 나? 나 왜 자꾸
아니야, 너는 그거 들어가서 그래. 안 들어가고 죽였으면 됐었어.
빨리 죽어서 그런가? <laughs> 뭐가 없네, 자꾸.
응.
오케이, 시민.
아, 실이랑.
여기는 사기 자리가 없어, 여기는.
난 시민이요.
여기 사기 자리 있어.
있어?
난 머더다.
네?
저건
나는 머더를 쫓아다니겠다.
진짜다.
쫓아오면 없앤다.
나 없어질 뻔했어, 나 진짜. 나 방금 진짜 없어질 뻔했어.
어,
쫓아오면 없앤다.
<laughs> 형 왜 쫄아?
절 부하로 받아주세요.
형 왜 쫄아?
쫓아오면 없앤다.
절 부하로 받아주세요.
쫓아오면 없앤다.
저기요!
와, 위험하다.
응? 뭐야?
응? 뭐야?
아니, 왜 나 빨리 죽여, 애들이 다?
뭐야, 비콘이 죽었어.
비콘이 뭐 벌써 죽어?
아니, 금목으로 걸어다니다가 갑자기 누가 슥 칼을 꺼내더니 슥 하고 없앴어, 나를.
<laughs>
뭐야?
범인은
뭐야, 뭐야?
핑크색. 아.
핑크?
응?
비콘의 유언, 핑크색.
어, 귀여워.
이거 귀엽지, 이거 더.
핑크색이 한 2명 정도 있는데?
어. 야, 핑크 왔다, 핑크 왔다. 도망가, 도망가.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laughs>
Oh my god, oh my god.
막 죽어!
Oh my god, 나 봤다, 나 봤다.
아,
난 봤다, 난 봤다, 난 봤다.
칼로 무시했어. 형, 잘 가.
아!
아,
아, 뭐 하는 거야?
세계형.
아, 저 애구나. 저거, MAGIC, C, C, A.
응.
더 복수해줘, 오리야.
어, 어, 어.
오리야.
오리야, 복수해줘. 아, 오리야.
아.
기다려봐.
같은
내가 복수할게.
조류끼리 죽었어.
기다려봐. 나 활 생겼어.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오리야.
오리 근데 스킨 귀엽다?
나 활 생겼어.
허엽.
어? 오!
오케이! 엔단.
처음 봐.
싸웠다.
엔단 누나가 머더 잡은 거 처음 봐.
그니까, 누나.
<laughs> 뭔 소리야?
역사적 그걸 생겼다. 기록 세웠다, 지금.
<laughs> 어! 나 여기도 꿀자리 알아.
뭐야, 여기도 알아?
<laughs>
어딘데? 이 머더야.
<laughs> 뭐야,
<laughs> 이
어?
여길 알아?
머더야. 너 말을 안 믿어.
어? 여기 꿀자리 알아, 꿀자리 알아.
오케이.
나 여기.
그러면 이거 하고, 다음 판을 막판으로 하자.
아우, 스민이야.
나도 시민이야.
그래. 오케이.
이 판하고 다음 판을 막판으로 합시다.
나 시민이다.
오케이.
응.
나도 시민이고요.
오케이.
저희들은 착하게 살아갑시다. 여기 빅미 형이 사기자리 진짜 잘 갔는데.
아, 저기 있다. 찾았다.
사기 자리나 가야겠다.
머더를 찾아?
누나 사기자리 어디야? 여기라고? 오, 이거 진짜 꿀이다.
여기 거기 뭐 되게 신기한 데 있던데?
여기 어때, 여기는? 여기 들키나?
응.
거기보다 여기가 더 나아.
머리 숙여야 돼, 이렇게?
어, 숙여야 돼. 시프트 누르고. 아!
어?
뭐야, 이거.
죽었는데?
아!
<laughs>
야, 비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니, 나 진짜 근처에 있다가 죽을 뻔했어, 나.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와, 진짜 나 지금 같이 갔으면 죽을 뻔했네.
채팅을 봐라.
비콘님 머더.
뭐야. 아이, 목격자가 있었어? 아이. 뭐야, 넌? 뭐야?
으뿌뿌뿌뿌뿌.
아, 오리야, 그래요. 난 아닌데.
우리 죽었다.
몇 명이 없다?
안 돼, 오리야.
으뿌뿌뿌뿌뿌.
이 활을 먹으러 오는 자 없나? <clears throat> 누나 어딨어?
나는 숨어있다.
내가 보니까 저 눈 마을, 저 언덕 마을 쪽에 있을 것 같은데?
난 숨어있다.
뭐야, 이 사람들?
목표를 포착했다.
응? 목표를 포착했다?
목표를 포착. 목표를 포착.
응. 나는 꼭 살아남을 거다. 아, 여기 시체가.
목표를, 야! 눈덩이 던지지 마라. 일로와, 너.
<laughs>
일로와, 일로와.
도망쳐.
아, 야, 너 왜 이렇게 못해?
<laughs> 비콘이 너무 못 잡아!
넌 뭐야, 넌? 넌 뭐야? 너 일로 와. 그렇지!
넌 못 잡아?
오!
널 잡았다. 일로와. 너 일로와. 너도 일로와.
오, 엔단이 보러 가야 되겠다. 엔단이 어디 있는지.
<laughs> 아유, 나.
어, 이게 안 잡혀? 뭐야, 이게?
금괴를 먹어야 해, 금괴를.
친구야!
두둔, 두둔.
친구야.
둔둔둔.
금괴 어딨니, 금괴야.
슉! 오야, 고수야, 이 사람.
오, 저 사람 고수네.
오!
오.
6명 남았고.
오, 고수야.
나는
5명.
5명 남았고.
와, 저 사람 봐라?
여기 금괴가 진짜 없다. 어?
오!
내려와.
<laughs>
안 내려와? 안 내려와?
아, 너무 낮았죠. <laughs>
아유, 진짜 안 잡혀, 얘네들. 어, 놀라. 놀라, 잘 됐다.
비콘아, 1분 남았는데.
엔단 누나는 여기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응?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너 뭐, 아니야, 너 NPC야? 이게 뭐야?
비콘이 어딨어?
뭐야?
NPC. 응? 어.
응?
어?
어?
어디야? 이제 그 표시,
아, 여기도 꿀자리긴 하지.
어?
다른 애가 숨은 자리.
미니맵 표시가 될 것 같, 어?
어?
저 어디야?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야 돼. 저기 어디야?
어? 어?
1분도 안 남았네요. <laughs>
어?
뭐야, 비콘이?
어?
안 돼, 안 돼.
뭐야, 비콘이.
어?
없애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어딨어?
<laughs> 옷살머리, 옷살머리.
어? 어?
어, 누구랑 만날 것 같은데? 여기 누구랑 만날 것 같은데? 여기 누구야, 이거?
어?
<laughs>
엔단이 살아요.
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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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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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너라도 죽인다, 너라도 죽인다, 일로와. 슉! 일로와. <laughs> 오케이, 잡았다.
아.
한 명 남았죠.
아, 야, 야, 이거 타지 마. 안 돼, 15초. 15초 내에 갈 수 있어.
과연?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절로.
가요?
야, 지금 위치 어디야?
지도상에 나오나 봐.
어, 마지막이다. 과연?
가요?
이거 어디야, 여기? 어? 어, 뭐야? 아, 여기 어디야?
예!
야, 이겼다!
예! 이겼다!
아니, 한 명을 남기고, 여기 있었지.
이겼다!
너 다시 여기로 갔냐? 아닌데?
저 구석이라서 되게 그거야, 어려워. 저 구석이라 가지고 발견하기가 어렵습니다.
맵이 어렵다. 자, 그러면 이거를 막판으로 합시다, 여러분들. 이제 뭐가 나와도
오케이, 찐막, 찐막.
야,
막판입니다. 저는 이제 murder가 안 걸려요. 방금 murder 했기 때문에.
오케이.
야.
부릉부릉, 부릉부릉,
오케이. 좋아요. 저는 시민입니다,
아, 좋아.
부릉부릉.
아, 싫어요.
여러분들.
시민이야.
저도 시민이네요.
저는 쁘허님을 믿지 않겠습니다.
아, 싫어요.
아까 당했기 때문에 못 믿게 됐습니다.
뭐야.
그래.
<laughs> 방금 저 누나가
뭐야, 저번에.
뭐야?
진짜, 저 누나 나 죽이려고.
그래. 너부터 없애줄게.
어차피
하나.
아, 아니.
<laughs>
뭐야, 저나.
어?
와, 어떡해.
하나 막 죽어.
이건 태경이 형이다.
어떡해.
이건 태경이 형이다.
뭔 소리냐. 나 도박 중이다.
아니다, 이거는 형이다. 빠르게. 어?
도박 중이다. 뭔 소리냐.
도박 중이라면서 걸어다니는 거 다 봤다.
저기요, 도박 중이지. 멈춰봐요. 멈춰봐요. 그거 뒤를 좀 돌아봐봐요.
어? 도박 중이다. 뭔 소리냐.
<laughs> 뭔 소리야. 제가 방금 살인 목격하고 지금 유유히 걸어가는 거 봤는데요. <laughs>
도박 중이다. 뭔 소리냐.
살인을 목격했다.
아, 헬대라고 떴고요.
도박 중인데 뭔 소리냐.
<laughs> 님들 닭스킨 보면 도망가셈.
도박 중인, 도박 중인데 뭔 소리냐. 어?
아니, 진짜.
뭔 소리야. 어?
저 도박하다 죽었어요. 죄송합니다. 예. <laughs>
도박 중인데 뭔 소리냐.
쁘허 살아있지?
응.
엔단노도 살아있고. 오케이. 둘이 합쳐서 없애야 된다.
어,
태경 형. 태경 형 지금.
아, 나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없애?
<laughs> 금을 먹어, 금을.
금이 없다.
자, 일단 태경 형을 지금 찾고 있고요. 엔단 누나 어딘지 볼게요. 자, 엔단 누나 돌아다니고 있고요.
어,
오케이. 엇갈린 운명 좋았고요. 자, 태기
엇갈린 운명?
엇갈린 운명?
형과 쁘띠허브. 제가 뒤에 누군가 쫓아. <laughs> 엔단 누나
엇갈린 운명이라며. 어?
죽었고요. 처음에 엇갈렸었는데 다시 제자리로 찾아갔나 보다.
엇갈린 운명이라며.
그래서 죽였어, 누나가. 자, 일단은 쁘허 누나, 여기 있고요.
아, 태경이 모두 너무 잘해.
<laughs> 왜
어,
자, 지금
그러세요? 저한테 저 시민이에요.
쁘허를
무슨
태경이 모두 너무 잘해.
쫓아다니는 한 사람.
질문이야.
자, 지금, 뭐야?
아!
뭐야요?
이겼다.
결국 남은 쁘띠허브의 승!
아하.
<laughs> 로비로 갑시다.
이럴 수가. 야?
오케이.
로비가 안 쳐져. 왜 이래요?
침대 누르시면 됩니다.
아, 예, 아, 예.
침대 누르면 되는데?
오케이, 나왔고요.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이사 겸 해봤던 머더는 원래 여러 명이서 하려고 했으나 바쁘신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이렇게 4명 해봤는데 일단 초스김이었고요.
네. 네?
제일 잘한 거는 예 누구죠? 머더 중에 제일 잘한 거는 예 누구요?
저요.
예?
어허.
저요.
<laughs> 오케이, 제일 잘한 거는 엔단 누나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도 다른 걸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예, 예, 예.
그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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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